네, 안녕하세요. 지디넷코리아 조지현 기자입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 제가 여기 왜 왔냐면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 한강진 공영주차장에 주차된 모습이 확인이 돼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음, 제가 그냥 일부러 여기 온 게 아니고요. 제네시스가 사전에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오늘 한강진 공영주차장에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이렇게 차량을 전시해서 누구든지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이렇게 주차를 해놨습니다. 한번 차량의 전면을 한번 보시면 쿼드 램프 디자인이 사진보다는 실물이 더 나은 듯한 모습입니다. 음, 제가 딱 봤을 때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지브이칠십이 아주 작은 차다라고 여겨졌는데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 후드 길이가 아주 길게 뻗어 있어서 더 큰 차체로 저는 여겨져요. 그리고 후드 라인이 음, 상당히 인상적으로 입체적이고요. 그리고 제가 더 인상적으로 봤던 거는 이 엔진 후드서부터 쭉 이어지는 이 측면 라인을 한번 보시죠. 이 측면 라인이 주유구를 지나서 이렇게 테일 램프까지 하나로 이어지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께서 제일 궁금해하시는 이 테일 램프 모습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, 음, 보시다시피 여기는 낭떠러지기 때문에 제가 너무 가까이서는 갈 수는 없고요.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옮겨가면서 한번 보여드리죠. 사륜구동 스포츠 패키지가 탑재된 모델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 휠도 이렇게 차체에 비해서 아주 커 보이는 이십일 인치 휠이 장착이 됐고요. 실내를 제가 보고 싶지만은, 음, 실내는 볼 수 없다고 해서 나중에 차량 출시 때 자세히 살펴보는 걸로 하고요. 그리고 차량의 사이드 미러 쪽을 보면은 이 카메라가 장착된 걸 보면은, 음, 나중에 방향 시스템을 넣을 때 클러스터를 통해서 사이드 미러 화면을 볼 수 있고 또 around view 모니터 용도로 쓸 수 있겠죠. 대시보드 쪽으로 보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보이고요. 그리고 예상한 것 같이 십사 점 오 인치 헤드업 fascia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. 제가 보니까, 음, 레드 스티치가 있는 쓰리 스포크 타입의 스티어링 휠이 보이고요. 나중에 이 차가 출시될 때 아주 다양한 색이 적용될 것 같습니다.
네, 분명히 뭐 adaptive cruise control 다 들어가 있을 거고요. 보이시는 대로 레이더 센서가 아래쪽에 자리 잡아 있고, 또 차선 유지를 위한 카메라, 빌트인 캠 등 여러가지 사양 등은 분명히 들어갈 겁니다. 네, 크롬 부분으로 되어 있는 원형 머플러가 지금 보이는데, 음, 이런 머플러 디자인도 실제로 봤을 때는 더 입체적이고 아주 날렵해 보입니다. 이 차는 삼 점 오 터보 스포츠 패키지라고 하고요. 음, 정확한 엔진에 대한 지원은 나중에 출시 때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. 음, 나중에 주행 성능에 있어서 어떤 강점을 보여줄지 저는 제일 기대가 되고요. 음, 개인적으로 제일 인상적인 거는 이 엔진 후드 라인이 제네시스 엠블럼을 감싸는 형태로 디자인이 됐다는 점, 그 점이 제일 인상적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바라보면은, 음, 지비 세븐티의 앞모습이, 음, 사진에서 봤을 때에 비해서 더 입체적인 모습이 느껴지긴 합니다.